아쉬운 부분이 굉장히 있지만 그래도 안녕하세요, 유아런의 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신발을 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러닝화는 나이키 인빈서블런 플라이니트 쓰리입니다. 그래서 일단 박스는 이런 식으로 요즘에 오는 것 같더라고요. 분명히 이 안에 바로 러닝화가 들어가 있을 거라서 요즘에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라든지 환경적인 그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박스에 택을 달아서 이렇게 배송이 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인빈서블런 같은 경우에는 저도 굉장히 오랫동안 자주 신었고 굉장히 잘 신었던 러닝화 중에 하나예요. 어, 인빈서블런이 투가 나왔었는데 그렇게까지 많은 차이를 느끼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투는 걸렀었고 쓰리부터는 페이스리프트가 확실히 됐고 뭔가 약간의 기능적인 향상이 확실히 되었다고 느껴져서 바로 구매를 하였습니다. 언박싱부터. 오, 오호! 이천이십삼 년도에 처음으로 산 러닝화, 바로 나이키 줌X 인빈서블런 쓰리입니다. 어, 생각보다 페이스리프트가 굉장히 많이 된 것 같고, 아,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첫인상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갑피의 소재 자체가 많이 달라진 편이에요. 전에는 조금 더 직물 느낌이 났다면 이번엔 좀 약간 플라스틱 같은 그런 재질이 느껴지는 편인 것 같습니다. 발목을 감싸는 부분의 쿠션감이 많이 덜해졌어요. 살포 부분의 이 쿠션감 자체가 굉장히 도톰도톰했는데 이 쿠션감도 굉장히 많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인빈서블런 자체가 원래 줌엑스 폼이 엄청나게 두껍게 들어가 있고 쿠션감이 굉장히 좋기로 유명한 그런 러닝화인데 그래도 전작보다 조금 더 딱딱해진 느낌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쉐입 부분이라든지 어, 색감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잘 뽑았다. 진짜로 잘 뽑은 것 같아요. 일단 인빈서블런 쓰리 신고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은데? 어때요? 아, 너무 이쁘지 않아? 오이씨, 너무 이쁘다. 어, 진짜 갑자기 기분 너무 좋아졌어. 여의도 고구마 팔 킬로미터 조금 안 되게 해가지고 뛰었습니다. 많이 뛰어봤을 때 느낀 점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발목이 너무 넓었다. 그래서 약간의 불안감이 없잖아 있었다. 하지만 오늘 처음 뛰어본 거니까 정확한 설명보다는 첫 느낌이 이렇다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일단은 이쁩니다. 이쁜 건 인정. 아, 예. 오늘 관문체육공원에 일단 제가 그 여의도 한 바퀴 팔 킬로미터 정도를 뛰면서 어, 생각보다 어 약간 어 하는 그 정도의 그런 뉘앙스였거든요. 과연 오늘 트랙에서 뛸 때는 어떤 느낌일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관문체육공원 트랙에서 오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조금 열심히 페이스로 뛰어서 오 킬로미터 뛰었고 이십이 분 사십이 초 걸렸어요. 평균 페이스 사 분 삼십이 초 페이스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천천히 뛰는 것 같진 않고 적당하게 좀 빠르게 뛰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직까지 조금 뭔가 애매한 느낌이 그런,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예. 인빈서블런 쓰리 신고 이제 팔 킬로미터 한번, 트랙에서 오 킬로미터 한번, 또 팔 킬로미터 한번 이렇게 해서 세 번 뛰어봤습니다. 그러니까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뛴 거죠. 어, 이십 킬로미터 정도 뛰어봤을 때 느낀 점 전작과 비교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쿠션감, 폼의 위치의 차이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폼이 약간 뒤쪽에 많고 앞쪽에 좀 더, 덜한 느낌이 확 들고, 쓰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중간에, 중간에 아치 부분에서 아치 힐 그 사이 부분부터 많아서 떨어지는 그런 폼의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좀 다르구나 확실히. 폼의 위치 차이가 있다. 그리고 갑피의 소재 자체가 전작이랑 많이 달라지기는 한 것 같아요. 많이 달라졌고, 그래서 조금 더 약간 비닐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요. 힐을 감싸는 부분, 이쪽 부분의 쿠션이 많이 차이가 있어요. 전작에서는 진짜 도톰도톰한 이런 쿠션이 전체적으로 발목을 감싸고 있었던 반면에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쿠션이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가량으로 줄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좀 전체적으로 약간 압박을 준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약간 빡빡한 느낌? 얘 같은 경우에는 쿠션이 느껴지지 않고 약간 힐 슬립이 약간 일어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인빈서블 런 자체가 리커버리라든지 약간 훈련이라든지 약간 빠르게 뛰기보다는 조금 더 조깅과 약간 지속주 이런 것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 러닝화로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 많았었지만 발목 부분이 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 그리고 발목이 많이 틀어지는, 발목이 살짝 삐걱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발목 부분이 굉장히 넓은 편인 것 같더라고요. 조금 그런 부분이 불안한 느낌을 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신발을 가지고 좀 오 분대 중반에서 오 분대 초반의 페이스로 대부분 뛰었고, 이제 막판 스퍼트라든지 조금 더 빨리 뛰었을 때는 삼 분 삼십 초대 페이스까지 올리기도 해봤는데 확실히 밀어주는 느낌은 덜한 러닝화는 맞다. 이걸로 조금 더 그런 레이싱 퍼포먼스를 원한다면은 이 신발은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리커버리라든지 좀 지속주라든지 조깅이라든지 이런 러닝에 좀 더 맞춰져 있는, 그런데 좀 더 확실히 포커싱이 되어 있는 러닝화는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초보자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지는 않고요. 초보자분들은 이거를 신었을 때 발목 컨트롤이 어느 정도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의 부상의 위험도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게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색감이나 이런 외형적인 부분들은 정말 전작보다 훨씬 더 우수해졌다고 생각이 들고, 인빈서블런 원의 그런 포커싱이라든지 그런 기능들을 정말 다 갖추고는 있지만, 그런데 발목 부분의 그런 쿠션감이 많이 없어져서 아쉬운 그런 러닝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인빈서블런 쓰리, 오랜만에 나이키에서 러닝화를 정말 이쁘게 만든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정말 좋고요. 정말 하나쯤 있으면은 약간 뽐내고 싶을 때 너무 이쁜 러닝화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카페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영상을 자주 못 올리고는 있는데, 러닝에 대한 관심도는 아직까지도 충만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 좀 있으면 또 나올 베이퍼플라이 넥스트 퍼센트 쓰리라든지 그리고 나머지 또 러닝화들 구매해서 리뷰를 할 수 있다면 바로바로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정말로 풀려가고 있고 오늘도 영상 한 십 도까지 올라갔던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진짜 뛰기 좋은 날씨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슬슬 이런 러닝화 하나쯤 장비 마련하시고 또 뛸 준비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You are run, you can run. Bye. 예.